안녕하세요. 바이크를 타고 맛집을 찾아다니는 라이더 맥건입니다. 오늘도 씨비사백을 타고 음, 맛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강화도 초지대교 초입에 있는 옛날 주막집 해장국집을 가고 있습니다. 설렁탕하고 해장국이 꽤 맛있다고 해서 처음 찾아가는 곳입니다. 초지대교 건너서 차로 한 삼 분에서 오 분만 오시면 바로 해장국집에 오실 수 있습니다. 어, 건물은 약간 도로변에서 안쪽에 있는데, 살짝 안쪽에 있는데 간판이 저렇게 도로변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주차 공간이 정말 정말 널널합니다. 차를 타고 오셔도 충분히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차 걱정, 주차 스트레스 없이 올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점인 것 같아요. 가게 이름에 걸맞게 여기는 옛날식으로 가마솥에 장작불을 때워서 육수를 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장작불과 가마솥 특유의 그 맛이 있어요. 옛날 그 장작불 불맛이라고 해야 되나? 제가 이제 장작불로 육수를 끓이는 장면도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미 육수는 다 우려내고 장작불 가마솥을 청소하고 계시더라고요. 좀 아쉽죠. 우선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함께 가시죠. 메인 메뉴는 옛날 설렁탕하고 장작불 해장국 같더라고요. 저는 장작불 해장국을 시켰습니다. 뭐 수육, 낙지, 곱창, 전골 요런 게 있는데 주 메뉴는 저 파란색과 빨간색 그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게 안에는 화목난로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날은 날씨가 춥지 않아서 화목난로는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. 저는 가장 구석진 자리에 자리를 잡고 어, 제가 주문한 장작불 해장국이 나왔습니다. 그냥 딱 봐도 어, 괜찮겠다, 맛 꽤 있겠는데 요런 포스가 너-, 느껴지죠. 그리고 해장국 안에 이 뭐가 들어있냐면 갈비뼈랑 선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. 갈비뼈는 커다란 게 두 덩이 정도 들어있고 선지가 되게 많이 들어있고 양하고 천엽인가 그것도 들어있긴 한데 제가 양하고 천엽을 안 먹어요. 사실 그 양평 해장국이나 이런 거 시키면 엄청 많이 들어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갈비뼈랑 선지가 주고 양하고 그 천엽 같은 거는 조금만 들어있어서 저는 되게 그 부담감 없이 꺼리낌 없이 먹을 수 있었습니다.
육수 맛을 보기 전에 물로 입을 한번 헹궜습니다. 그리고 밥을 말기 전에 국물부터 먹어봤는데 오, 의외로 정말 맛있더라고요. 약간 얼큰하면서도 구수한 맛. 기본적으로 된장 베이스예요. 된장 베이스이기 때문에 얼큰한 맛보다는 구수한 맛이 좀 더 많이 강합니다. 구수하면서 살짝 얼큰한 맛, 개운한 맛, 그런 맛이 나는데 어, 저는 상당히 제 취향에 맞았습니다. 상당히 제 취향에 맞아갖고 지금 보시면 약간 입가에 미소가 띄어져 있죠. 어, 오랜만에 맛있는 해장국 찾았다 요런 느낌이라 어, 된장 베이스의 해장국, 된장의 약간 그 구수한 맛의 해장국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마 입맛에 되게 맞으실 거예요. 왜 옛날 주막집 해장국인지 알겠더라고요. 맛이 진짜 옛날 맛이에요. 그리고 깍두기, 이 깍두기를 먹어봤는데 어, 깍두기 맛있고 김치는 약간 겉절이었습니다. 김치는 겉절이고 깍두기는 상당히 맛있었어요. 제가 해장국, 설렁탕 요런 거 먹을 때, 국밥 먹을 때 그 국밥이나 해장국 육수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 다음 중요한 게 바로 이 깍두기가 아닐까. 깍두기가 맛있으면은 해장국이 조금 맛이 좀 덜하더라도 용서가 돼요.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요. 여기 깍두기도 맛있고 김치 겉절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김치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하지만 해장국이 여기는 어, 꽤 맛있었습니다. 여기는 다음번에 저 혼자 아니라 여자친구랑도 와야 되고, 그리고 어, 라이딩, 라이딩 하다 오기 좋기 때문에 동호회 분들하고도 한번 오려고 합니다. 제가 갈비탕하고 선짓국을 엄청 좋아하는데 이 두 가지가 섞여 있으니까 어, 너무 좋더라고요. 너무너무 좋아요. 선지도 많고 갈비뼈에 이제 갈비탕만큼의 살은 없어요. 그냥 말 그대로 뼈에 살이 좀 붙어있는 정도인데 갈비탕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, 갈비뼈가 들어있다는 게 어딥니까? 저는 이날 정말 행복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이게 이 해장국이 진짜 맛있다, 여기 최고다, 여기가 최강이다, 이건 아니에요. 근데 제 입맛에는 너무 잘 맞았어요. 이 해장국이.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해장국이고, 거기다가 제가 이제 조금 아직은 뭐 날씨가 오늘 그렇게 춥진 않다고 하지만 어쨌든 겨울이잖아요. 바이크를 타고 와서 약간 온몸을 녹이기에 이만한 해장국이 없지 않을까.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라이딩의 묘미죠. 약간 추운 날 라이딩에서 살짝 몸이 오들오들할 때 이렇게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딱 먹으면 몸이 사르르르 녹아요. 진짜 사르르르르 녹기 때문에 어, 그 맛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추운 날 라이딩하는 재미가 있어요. 열심히 갈비뼈에 살을 어떻게든 발라 먹겠다는 의지로 어, 살점 하나 안 남기고 깨끗이 먹으려고 지금 뼈를 뜯고 있습니다. 갈비뼈의 뼈는 맛있었어요. 뭐 그냥 살이 조금 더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긴 하지만 이게 갈비탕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나름 맛있게 갈비도 뜯었습니다.
어, 두 번째 갈비에는 그래도 살이 좀 붙어 있더라고요. 토실토실하게 살이 붙어 있길래 뼈만 쏙 발라서 요 갈비살, 갈비살이겠죠? 갈비에 붙어 있으니까 요 뼈에 붙어 있던 살을 한 입 베어 물었는데 오우, 맛있어요. 그리고 제가 요런 내장류, 천엽, 뭐 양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해장국에는 그 천엽하고 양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있어서 제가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어, 건져냈구나. 내 기억 속에서 먹은 줄 알았는데 건져냈구나. 많이 건지진 않았어요. 많이 건지진 않았고 좀 먹어보긴 했습니다. 제가 아예 안 먹었는데 이 해장국은 천엽하고 양 요런 게 많이 안 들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안 먹는 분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. 잘 보세요. 먹는다 먹는다. 저 안 먹는 건데 먹었어요. 그러니까 많이 안 들어있어서 그렇게 막 그 뭐라고 하지? 막 그 꺼리, 꺼림감? 꺼림직? 그게 없이 그냥 먹을 수 있어요. 요거 보세요. 먹는 거를 증거로 하기 위해서 찍었습니다. 원래 제가 저 부위는 안 먹어요. 제가 저 부위는 안 먹는데 요게 해장국집은 그냥 깔끔해서 먹게 되더라고요. 제가 정말 맛있게 먹은, 오랜만에 맛있게 먹은 국밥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제가 어디지? 안성에서도 국밥을 하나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다음번에는 안성에서 국밥 먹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오늘 정말 행복하게, 그리고 약간 추웠는데 따시하게 어, 국밥을 먹어서 기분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. 마지막 남은 깍두기를 국밥에 얹어서 쓱쓱 비벼서 한 숟갈 또 푹 퍼먹어야 라고 했는데 깍두기는 안 먹었네요. 왜 안 먹지? 춥고 배도 고팠지만 국밥이 정말 맛있어가지고 제가 국밥이 정말 맛있을 때만 쓰는 스킬이에요. 국밥 그릇 기울기. 요래야 이제 국물 한 방울까지도 다 긁어 먹을 수 있어가지고 어, 정말 맛있었기에 제가 이 스킬을 또 오늘 썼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 스킬은 당연히 뭔지 아시죠? 바로 국밥 그릇 들고 마시기입니다. 이거는 정말 국밥이 맛있는 집에서 나는 국물 한 방울도 남기지 않겠다는 의지가 있을 때만 나오는 스킬이에요. 어, 여기 국밥 진짜 제 스타일이라 너무 맛있었습니다. 다음에 꼭 다른 분들하고 그리고 여자친구랑도 한번 와야겠습니다. 설렁탕도 어떨지 참 궁금합니다. 설렁탕도 꼭 먹고 싶네요. 어, 오랜만에 완뚝했으니 또 요거는 사진으로 찍어줘야죠. 어, 저는 따뜻한 국밥을 먹고 또 강화도까지 온 김에 약간 한 바퀴 라이딩을 하면서 제가 자주 가는 카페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가려고 합니다. 오늘도 부담 없이 맛있는 한 끼를 먹었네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한 끼를 먹으러 저는 또 라이딩을 떠나겠습니다. 여러분, 저는 여러분들의 친구 라이더 맥건이었고요. 제 영상이 뭐 마음에 드셨다면, 아니면 저랑 국밥 한 그릇 같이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